여러분, 노래 좋아하십니까? 노래 부르는 거 좋아하십니까? 예전에 잘 부르시던 십팔 번은 어떤 노래이셨습니까? 혹시 노래방에 가시면 잘 부르시는 노래가 어떤 곡이십니까? 나이에 따라서 다르겠지요. 살아온 인생의 경험에 따라서 노래가 다를 것입니다. 왜 그렇습니까? 내 마음이 담겨 있고 우리의 삶의 경험이 또 추억이 담겨져 있기 때문이지요. 그래서 이 노래만 부르면 옛 생각이 나고요. 첫사랑도 떠오르고요. 또 고향이 눈앞에 선이 떠오르고 옛 친구들도 생각나는 것이죠. 그런 노래가 십팔 번 아니겠습니까? 십팔 번. 그런데 여러분, 왜 내가 즐겨 부르는 노래가 십팔 번이라고 얘기하는지 여러분 아십니까? 왜 내가 좋아하는 노래라고 얘기하면 되지, 애창곡이라고 얘기하면 되지, 왜 십팔 번이라고 말하는지 여러분 아십니까? 생각해 보셨습니까? 사실은 순전히 일본 문화에서 왔습니다. 어, 일본의 전통 공연인 어, 가부키라는 공연이 있습니다. 연극이 있습니다. 사진이 있는데요. 이런 사진들 보셨습니까? 아주 화려한 의상을 입고서 얼굴을 가면을 쓴 것처럼 분장을 하얗게 하고서 춤을 추는 연극인데요. 이 가부키 공연은 보통 네 시간 반에서 다섯 시간 동안 진행된다고 합니다. 그래서 중간중간에 쉬는 시간도 있고요. 화장실 다녀오는 시간도 있고요. 또 도시락을 먹는 시간도 있는 가부키 공연인 것이지요. 그리고 이 쉬는 시간이 조금 길기 때문에 무엇이 생겨났냐면 마치 티비에서 광고가 진행되듯이 그 쉬는 시간에 막간을 이용해서 공연하는 짧은 연극이 또 만들어졌던 것입니다. 지금까지 이어졌던 공연과는 조금 내용이 다른 전혀 상관이 없는 짧은 막간극이 이어졌던 것인데요. 이 막간극이 열여덟 개가 있었다고 합니다. 그런데 이 열여덟 개 중에서 가장 인기가 좋았던 것이 몇 번째였을까요? 열여덟 번째 공연인 것이죠. 마지막 공연이 가장 인기가 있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십팔 번인 것이죠. 그래서 사람들이 가장 좋아하는 것, 가장 인기가 있는 것 십팔 번이라고 부르기 시작했던 것이죠. 여러분의 십팔 번은 어떤 노래이십니까? 성도님들은 어떤 노래를 가장 마음에 담아두고 부르십니까? 설거지를 하시다가, 운전을 하시다가 문득문득 떠오르는 노래가 어떤 노래이십니까? 길을 걷다가, 오늘처럼 비가 오는 날, 낙엽이 떨어지는 가을에 생각나는 노래는 어떤 노래이십니까? 오늘 본문에는 다윗의 십팔 번이 기록되고 있습니다. 다윗의 십팔 번 노래가 기록되는 본문인 것이죠. 이제 다윗은 노년이 되었습니다. 모든 삶을 정리할 때가 된 것이죠. 그래서 다음 장인 사무엘하 이십삼 장을 보시면 다윗의 유언이 기록됩니다. 그 다윗의 마지막 모습이 이제 정리되고 있는 것이죠. 이런 다윗의 마지막을 기록하면서 사무엘하 저자는 이십일 장까지, 지금까지 다윗의 모든 인생의 스토리를 기록한 이후에 이십삼 장에 다윗의 마지막 유언을 기록하는데 그 사이 이십이 장에 한 편의 시를 담아두고 있는 것이죠.
다윗의 수많은 노래들 가운데 하나를 골라서 이곳에 삽입시켜 놓고 있는 것입니다. 어, 시편을 보시면 다윗의 수많은 찬양들이 있지 않습니까? 하지만 그 중에서도 단 하나를 뽑아서 그의 인생의 스토리 마지막 장면에 삽입하고 있는 것인데요. 바로 시편 십팔 편의 찬양입니다. 그래서 조금만 유심히 오늘 본문을 보시면 시편 십팔 편과 아주 유사하다는 것을 알 수가 있죠. 약간 다른 표현이 몇 군데가 있긴 하지만 그러나 전체적인 흐름이나 내용은 전혀 차이가 없는 그런 똑같은 찬양인 것입니다. 지금 사무엘하 저자는 다윗의 마지막 장면을 기록하면서 그가 남긴 수많은 찬양들 가운데 하나를 우리에게 들려주고 있는 것이죠. 그런데 왜 이 시편일까요? 왜 시편 십팔 편일까요? 왜 그 많은 시편들 중에서 하필 이 시편을 뽑은 것입니까? 이유가 무엇입니까? 따라해 보겠습니다. 다윗의 십팔 번이기 때문에. 네, 그렇습니다. 다윗의 십팔 번이기 때문입니다. 다윗의 애창곡이기 때문이죠. 다윗의 인생, 그의 모든 삶의 고백이 이 한 편의 시에 다 담겨져 있기 때문입니다. 그의 전생애 속에 경험했던 하나님, 자신의 삶을 인도하셨던 하나님, 원수의 손에서 구원하셨고 건지셨던, 언제나 돌보시고 인도하신 하나님, 그 하나님에 대한 모든 다윗의 고백이 이 한 편의 시에 고스란히 담겨져 있기 때문입니다. 특별히 우리가 읽은 일 절 말씀은 다윗이 어떤 상황 속에서 이 찬양을 하나님께 올려드렸는지 그 상황이 드러나고 있습니다. 일 절 말씀을 보십시오. 일 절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때 하나님께 찬양을 올려드렸다는 것이죠. 언제 다윗이 이 찬양을 하나님께 드렸습니까? 언제 다윗이 이 고백을 처음 드렸던 것입니까? 여호와께서 구원하신 그날입니다. 하나님의 구원을 경험했던 그날에 그 하나님 앞에 이 찬양의 고백이 터져나왔던 것이죠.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다윗의 삶은 수많은 적들과의 전쟁의 연속이었습니다. 어렸을 적부터 골리앗과 싸우며 그로 인해서 블레셋의 원수가 되기도 했었고요. 또 이것 때문에 시기와 질투를 받고 사울에게 쫓기며 십 년 동안 도피 생활을 해야 하기도 했었습니다. 목숨이 언제 끊을지 모르는 도망자 신세로 산과 광야를 헤매야 했던 다윗이었지요. 또 적진에서 살아남기 위해서 미친 척을 하면서 침까지 흘려야 했던 다윗이었습니다. 나중엔 왕이 되어서도 모압과 암몬, 아람 등 수많은 원수들과의 싸우는 전쟁이 끊이지가 않았고요. 더 나아가서는 아들 압살롬에게 반란을 당하면서 피난길에 오르기도 했었습니다. 그러나 이 모든 상황 가운데서 다윗이 경험했던 사실이 무엇입니까? 깨달은 것이 무엇입니까? 오늘 이 찬양에 담겨져 있는 것이죠. 오늘 찬양은 세 가지로 정리할 수가 있습니다. 먼저 이 절과 삼 절 말씀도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나의 높은 방대시요 그에게 피할 나의 피난처시요 나의 구원자시라. 나를 폭력에서 구원하셨도다. 할렐루야. 다윗이 경험했던 하나님, 그의 삶 속에 역사하신 하나님은 어떤 분이십니까? 한 번 더 따라해 보겠습니다. 건지시는 하나님, 건지시는 하나님. 그렇습니다. 건지시는, 구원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자신의 인생 전체를 돌아보니까 내 삶에 역사하신 하나님은 나를 건지시는 하나님이셨다, 구원하시는 하나님이셨다 라는 것이죠. 언제나 나를 지키시며 구원해내시고 건져내셨던 하나님이시다 라는 찬양인 것입니다. 다윗이 언제 이런 하나님을 경험했습니까? 다윗이 언제 이런 하나님의 건지심을 경험했던 것입니까? 들판에서 양을 칠 때 아니었을까요? 곰이나 사자가 양들을 물어갈 때 목숨을 걸고서 맹수와 싸우던 때 아니었겠습니까? 사울에게 쫓기던 때 아니었겠습니까? 십 년 동안 광야를 헤매면서 그래서 그 목숨을 부지하기 위해 이리저리 방황했던 그때 아니었겠습니까? 그래서 오늘 본문 오 절과 육 절을 보시면 이렇게 고백하고 있는데요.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사망의 물결이 나를 애우고 불의의 창수가 나를 두렵게 하였으며 스올의 줄이 나를 두르고 사망의 올무가 내게 이르렀도다. 지금 얼마나 위태로운 순간인지 느껴지십니까? 얼마나 다윗에게 있어 다급한 상황인지 눈앞에 훤히 보이지 않으십니까? 이런 순간들이 지나고 또 지나왔던 다윗이었지요. 그리고 이 모든 상황 속에 건지시고 구원하시는 하나님을 경험했던 것입니다. 지금 다윗은 이런 하나님을 찬양하고 있는데요. 모든 원수의 손에서 건져내신 하나님, 모든 위험에서 지키셨던 하나님, 살기 가득한 사울의 손아귀 위에서 구원하셨던 구원의 하나님을 찬양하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의 삶에 하나님은 어떤 모습으로 찾아와 계십니까? 오늘 내 삶의 하나님은 어떤 손길로 찾아오고 계십니까? 오늘도 내 삶을 건지시는 하나님, 어떤 상황에도 붙드시는 그 하나님, 변함이 없는 사랑으로 여전히 찾아오시는 살아계신 하나님을 경험하면서 찬양하는 저와 우리 모두의 삶이기를 축복합니다. 저는 어렸을 적에 정말 문제아였습니다. 맞벌이 하시는 부모님은 저희 사남매를 키우실 여유가 없으셨고요. 저는 초등학교 다닐 때부터 하지 말라는 건 다 했던 것 같습니다. 욕은 말할 것도 없고요. 욕 좀 해볼까요?
찰지게 나올지 모르겠는데 진짜 욕쟁이였습니다. 욕을 생각하고 연구해서 말할 정도로 어떻게 하면 이 녀석을 더 골려주지? <laughs> 이런 생각을 할 정도로 아, 말썽꾸러기였고 문제아였던 것 같습니다. 아, 중이 때까지는 도벽도 있어서요. 제가 이게 중독같이 끊어지지가 않는데요. 체육 시간에 친구들이 다 나가면 가방을 뒤지고 주머니를 뒤지는데 중요한 기술이 하나가 있습니다. 들키지 않는 기술. 뭔지 아십니까? 다 꺼내면 안 된다는 거죠. 삼 학년 때부터 그걸 알았습니다. <laughs> 약간만 꺼내야 걸리지 않는 것이죠. 그 돈으로 오락실을 다녔습니다. 신나게 놀았습니다. 근데 하루는 오락실을 갔는데 제 동생이 울고 있는 겁니다. 제가 육 학년, 동생이 사 학년이었는데 오 학년짜리가 때렸다는 거죠. 모르겠습니다. 왜 때렸는지 모르겠습니다. 근데 제가 어떻게 했을까요? 그 오 학년짜리를 끌고 가서 구석에서 흠씬 두들겨 팼습니다. <laughs> 내 동생을 울려? 이러면서 때려주었습니다. 아, 동생이 옆에서 지켜보는데 봐라 동생아, 형이 이 정도이다. 이렇게 뿌듯함을 느끼면서 때려준 것이죠. 지금은 그러면 안 되잖아요. 옛날에 그랬던 것 같습니다. 근데 문제는 며칠 뒤에 생겼습니다. 학교를 마치고 집에 가는데 누군가 뒤에서 갑자기 제 가방을 탁 잡는 것이죠. 뒤돌아보니까 동네 중학교 형들이 일곱, 여덟 명이 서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 뒤에 그 오 학년짜리가 같이 있는 것이죠. <laughs> 아마 다, 아마 형들을 불러놓고서 제가 지나가기만 기다렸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형들에게 제가 골목으로 끌려가는데 제 마음이 어땠을까요? 죽었구나 싶은 거죠. 아마 강냉이 몇 개 부러지겠구나 싶었던 거죠. 근데 그 순간 무슨 일이 있었을까요? 그 상황 가운데, 그 위기 가운데 저에게 어떤 일이 생겼을까요? 갑자기 한 아주머니가 뛰어드셨습니다. 야, 이놈들아, 왜 얘를 끌고 가냐? 이러시면서 뛰어오셨습니다. 너희들이 뭐 하는 거야? 니들이 깡패야? 이러면서 뜯어 말리시는 거죠. 누구셨을까요? 교회 집사님이셨습니다. <laughs> 버스를 타고 가시다가 제가 끌려가는 모습을 보시고는 막무가내로 버스를 세우고서, 정류장이 아닌데도 중간에 세우고서 달려오셨던 것입니다. 그리고 중학생들 뜯어 말리시면서 온몸으로 막으시고는 얘가 누군지 아느냐고. 누구긴 누구예요. 문제아죠. <laughs> 장로님 아들을 니들이 왜 데리고 가느냐고 하시면서 소리소리를 지르셨던 것이죠. 지나가던 사람들이 다 쳐다봤습니다. 그 오 학년짜리는 그 저에게 맞았던 아이는 너무나 억울해하면서 저 형이 먼저 때렸어요. 오락실에서 맞았어 얘기하지만 잔뜩 흥분하신 집사님을 아무도 말릴 수가 없었습니다. 그 위기에 빠진, 그 위기 속에 있던 육 학년의 문제아를 누가 건지셨던 것입니까?
흥국이 어머니, 교회 집사님 건지셨던 것이죠. 그 집사님 아니었으면 아마 제 이빨은 상당히 임플란트가 많이 있을 것입니다. 네, 지금은 다행히 다 제 이빨입니다. 누가 우리의 삶을 건지시는 것입니까? 하나님께서 건지시는 것이지. 할렐루야. 가장 두렵고 피할 길이 보이지 않을 그때에, 누구도 도울 사람이 없어서 어떤 도움도 기대할 수 없던 그때에 누가 우리의 삶을 건져내시는 것입니까? 살아계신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 가운데 찾아오시며 건져내시는 것이죠. 오늘도 우리의 삶을 건지시는 하나님, 우리 삶 가운데 역사하시는 하나님, 그 하나님의 은혜의 손길이 날마다 경험되며 그 하나님을 찬양하는 저와 성도님들의 삶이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다윗이 지금 그런 하나님을 찬양하고 있는 것이죠. 자기 삶 속에서 경험했던 하나님을 그 노래 속에 담아 찬양하며 하나님을 높여드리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가 하면 다윗이 만난 하나님은 건지실 뿐 아니라 어떤 하나님이실까요? 칠 절 말씀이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칠 절 말씀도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아멘. 다윗이 자신의 전 삶을 통해서 경험했던 하나님. 두 번째 고백이 무엇입니까? 한 번 더 따라해 보겠습니다. 들으시는 하나님. 들으시는 하나님. 그렇습니다. 들으시는, 나의 간구와 기도를 들으시는 하나님이신 것이죠. 나의 기도에 귀를 기울이시는 하나님이시라는 사실입니다. 다윗은 이것이 얼마나 큰 축복인지 알고 있었습니다. 이게 얼마나 신비로운 특권인지 다윗은 알고 있었던 것 같습니다. 우리는 많은 경우에 당연히 여기면서 살아가지 않으십니까? 당연히 하나님은 내 기도를 들으셔야 하고, 당연히 하나님은 내 기도에 귀를 기울이셔야 하며, 당연히 응답해 주셔야 한다고 생각하면서 우리는 살아가지 않습니까? 그러나 사실은 어떻습니까? 당연한 일일까요? 그렇지가 않지요. 창조주이신 하나님께서, 온 우주를 다스리시는 하나님께서 이 땅에 먼지보다 작은 나를 아시고 나의 기도에 귀를 기울이신다는 것은 얼마나 놀라운 일일까요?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나를 아신다는 것이 너무나 신비로운 것이죠. 너무나 놀랍고 기적 같은 일인 것입니다. 왜냐하면 그렇지 않은 사람들도 있거든요. 아무리 외쳐도 듣지 않으시고 아무리 부르짖어도 응답하지 않으시는 사람들도 있는 것이죠. 오늘 본문의 사십이 절 말씀을 보시면 다윗이 이렇게 고백합니다. 그들이 도움을 구해도 구원할 자가 없었고 여호와께 부르짖어도 대답하지 아니하셨나이다. 대답하지 않으시는 것이죠. 응답하지 않는 사람들도 있는 것입니다. 왜 그렇습니까? 이유가 무엇입니까? 그분의 백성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당신의 자녀들이 아니기 때문이죠. 그러나 다윗이 경험했던 하나님은 어떤 모습으로 찾아오고 계십니까? 칠 절 말씀을 다시 보시면 내가 환난 중에서 여호와께 아뢰며 나의 하나님께 아뢰었더니 어떻게 하십니까? 그가 그의 성전에서 내 소리를 들으시는 것이죠. 나의 부르짖음이 그의 귀에, 하나님의 귀에 들려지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내 소리를 들으시는 것이죠. 부르짖음을 들으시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오늘도 우리 기도를 들으시는 하나님, 우리 부르짖음에 귀 기울이시는 하나님, 우리 마음 깊은 곳에 소원을 아시고 우리 영혼의 간절함 외침을 기억하시는 하나님을 우리 삶 가운데 경험하면서 찬양하는 우리의 삶이기를 축복합니다. 저와 저의 아내는 잘 아시는 것처럼 같이 사역을 하고 있습니다. 사실은 신학대학원에서 같이 공부하면서 만났거든요. 삼 년 동안 같은 반, 같은 공간 안에 있었습니다. 스터디 모임도 같이 했고요. 또 동아리도 같이 했었습니다. 정말 부딪힐 기회가 많았는데 그런데 사귀지는 못했습니다. 왜 그랬을까요? 제가 좀 눈이 높았거든요. <laughs> 제가 먼저 아내를 찾습니다. <laughs> 신대원에 입학하고서 여러 모임에서 가까워지다 보니 자연스럽게 아내와 이렇게 좀 친해지게 되었습니다. 그러다 보니 이 아가씨가 저에게 막 다가오기 시작하는데요. 어, 막 마음을 열고 다가오는 게 느껴지는 거죠. 사실은 저도 조금 호감이 있었거든요. 근데 문제는 제가 아직은 확신이 없었습니다. 아직은 제가 준비가 다 되지 않고 이 여자에게 마음이 다 열리지 않았는데 막 다가오는 거죠. 제가 조금 호감을 표현했는데 책가방을 들어주고 자리를 맡아주고 했는데 물불 안 가리고 다가오기 <laughs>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제가 어떻게 했을까요? 저는 확신이 없는데, 준비가 안 됐는데 퇴짜를 놨습니다. <laughs> 아직은 아닌 것 같다고, 아직은 내가 확신이 없다고 그렇게 퇴짜를 놨습니다. 그 뒤로 아내는 한 번 더 저를 만나달라고 하면서 사정사정하면서 진짜 아니냐, 정말 내가 아니냐 그렇게 확인하기도 했었습니다. 근데 또 제가 뭐라고 했을까요? 아닌 것 같아요. <laughs> 이렇게 대답을 했습니다. 그러자 소문이 나기 시작했습니다. 그 신대원에서, 기숙사에서 소문이 나기 시작했습니다. 이상한 놈이라고, 이제 이랬다 저랬다 한다고, 제정신이 아니라고. 나중에 보니까 다 사람들이, 그 전도사님들이 저를 쳐다보는데 사람 취급을 못 받고 있는 거죠. 이상한 소문이 나기 시작했습니다. 근데 문제는 괜찮았는데, 다 괜찮았는데 일 년이 지나고서 겨울이 되어서, 지금 같은 겨울이 되면서 문제가 생겼습니다. 신대원 일 학년 과정을 다 마치고 수요일 저녁 예배 시간에 사람들을 몇 명 불러서 시상을 하는, 상을 주는 그런 시간이 있었습니다. 일 년 동안 한 번도 새벽 예배를 안 빠진 학생들에게 상을 주는데요. 그 천오백 명 전도사님들 중에서 일곱, 여덟 명 받는 상이었습니다. 근데 이 아가씨가 나가서 그 상을 받고 있는 것이죠.
사실은 칠십 퍼센트만 이수를 하면 되는, 통과되는 그런 새벽 예배였거든요. 다 이제 사역자가 되고 목회자가 돼야 될 전도사님들이니까 열심히 새벽 예배 훈련을 해야 되는 상황이었고 칠십 퍼센트만 출석하면 되는 상황인데 그 중에 일곱, 여덟 명은 한 번도 빠지지 않고 일 년 내내 새벽 예배를 참석했다는 겁니다. 아, 아내가 나가서, 그때는 아내가 아니었죠. 이 아가씨가 나가서 그 상을 받고 있는 겁니다. 저는 어땠을까요? 저는 아주 실용적이어서요. 쉴 때 다 쉬고 피곤하면 자고, 그죠? 아, 신대 공부가 너무 힘드니까요. 공부할 분량이 너무 많으니까요. 어떻게든 꽉 채워서 쉴 시간을 다 쉬면서 한 번만 더 빠지면, 더 빠지면 꽈락할 정도로 간당간당하게 출석하면서 새벽 예배를 참석했는데 아, 이 여자는 한 번도 안 빠졌다는 거죠. 전혀 저와 다른 열심이 이 아가씨에게 있는 거죠. 다시 보니까 일 년을 지나서 다시 보니까 정말 진국인 것 같아 보였습니다. 다시 <laughs> 보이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제가 어떻게 했을까요? 대쉬를 했습니다. 다시 사귀면 안 되겠냐고. 어떻게 되었을까요? 네 번을 차였습니다. <laughs> 그 일 학년 말에 한 번 차이고요. 이 학년이 되어서도 몇 번 더 용기를 냈었는데 전혀 꿈쩍을 하지 않는 것이죠. 이미 다 끝나버린 이야기입니다. 전혀 희망이 없는 이상한 놈이 되어 있는, 미친놈이 되어 있는 그런 저를 발견할 수 있었습니다. 그런데도 정말 이 여자인 것 같아서 포기가 안 되는 겁니다. 너무 후회가 밀려오는 거죠. 그런데도 더 이상은 제가 자존심에 상처를 입을 수가 없어서, 제가 더 다가설 수가 없어서 기도를 했습니다. 하나님, 정말 이 여자가 내 사람일 것 같으면 먼저 연락이 오게 해 주십시오. 가능성이 있습니까? 전혀 희망이 없는 기도였습니다. 연락이 왔을까요? 안 왔을까요? 연락이 왔습니다. 그래서 지금 같이 살고 있는 것이죠. 할렐루야. <laughs> 우리가 기도할 때 누가 들으시는 것입니까? 하나님께서 들으시는 것입니다. 살아계신 하나님께서 응답하시는 것이죠. 그냥 허공에다 대고 외치는 것이 아니라 살아계신 하나님께서 우리 기도에 응답하시는 것입니다. 우리의 마음의 소원을 아시고 중심을 아시는 하나님께서 가장 좋은 것으로 우리의 삶에 허락하시는 것이죠. 할렐루야. 가끔씩은 그 기도를 괜히 했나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laughs> 아주 가끔씩 그렇습니다. 그러나 우리의 중심을 살피시는 하나님, 우리의 작은 신음에도 응답하시기를 기뻐하시는 그 하나님 앞에 믿음으로 나아가며 들으시고 응답하시는 하나님을 경험하시고 그 하나님을 찬양하는 우리 모두의 삶이기를 축복합니다. 마지막으로 다윗이 자신의 삶을 통해 경험했던 하나님, 세 번째 고백이 무엇입니까? 첫 번째는 건지시는 하나님이셨습니다. 두 번째는 들으시는 하나님이시지요. 세 번째는 이십일 절 말씀이 가르쳐주고 있는데요. 이십일 절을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갚으셨으니. 이십오 절도 같은 고백이 있는데요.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러므로 여호와께서 내 의대로 그의 눈앞에서 내 깨끗한 대로 내게 갚으셨도다. 지금 다윗이 만났던 하나님 세 번째 고백이 무엇입니까? 한 번 더 따라해 보겠습니다. 갚으시는 하나님. 갚으시는 하나님. 그렇습니다. 갚으시는 하나님이십니다. 내가 행한 일을 다 아시고 다 기억하시며 보상하시고 갚아주시는 그런 하나님이신 것이지요. 다 몰라줘도, 아무도 알아주지 못해도 하나님은 아시기 때문입니다. 할렐루야. 하나님께서 다 보고 계시며 기억하시고 우리의 삶을 갚아주시기 때문이죠. 그런 하나님을 평생의 삶을 통해서 다윗은 경험하면서 찬양하고 있는 것입니다. 시편 삼십 편 오 절 말씀에도 보시면 다윗의 또 다른 찬양이 이렇게 고백되고 있는데요. 이런 고백입니다. 그의 노염은 잠깐이요 그의 은총은 평생이로다. 저녁에는 울음이 깃들지라도 아침에는 뭐가 와요? 기쁨이 오는 것이죠. 우리의 삶에 때때로 깊은 밤 같은 시간이 찾아오지만 분명한 것이 무엇입니까? 반드시 아침이 온다는 것입니다. 그 밤이 지나고 아침을 맞이하게 하시는 하나님의 선하신 손길이 우리 삶에 함께 하신다는 것이죠. 할렐루야! 우리의 삶을 일으키시고 회복시키시며 보상하시고 갚아주시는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신다는 것입니다. 오늘 살아가는 우리에게도 이런 고백이 있어지기를 축복합니다. 이런 하나님을 신뢰하는 믿음의 눈이 열려지기를 축복합니다. 사실 다윗의 삶을 들여다보면 너무나 너무나 험난했잖아요. 너무나 힘든 시절을 많이 지나왔잖아요. 마치 야곱이 바로왕 앞에서 고백했던 것처럼 험악한 세월을 지냈나이다. 이런 고백이 다윗의 고백 아니었겠습니까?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다윗의 삶에 찾아오신 하나님은 어떤 분이십니까? 시편 이십삼 편 오 절에 이렇게 다윗이 고백하지 않습니까? 주께서 내 원수의 목전에서 내게 상을 차려주시고. 지금까지 원수 때문에 너무 힘들었거든요. 너무 괴로움을 당했거든요. 그런 상황 가운데 있었거든요. 그런데 그런 상황 속에서 하나님께서 상을 차려주시는 것이죠. 기름을 내 머리에 부으셨으니, 기름을 부으시면서 축복하시는 하나님을 체험했던 것입니다. 내 잔이 넘치나이다. 할렐루야. 원수의 목전에서 상을 베푸시는 하나님, 기름을 부으시며 축복하시는 그 하나님, 그 모든 아픔과 고통과 괴로움과 눈물을 다 씻으시며 고치시고 치유하시며 회복시키시고 일으키시는 역전의 하나님을 다윗은 경험했던 것입니다. 오늘 우리의 삶 속에서도 갚으시는 하나님, 일으키시는 하나님, 역전의 하나님, 그 하나님 경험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그 하나님을 경험하면서 그런 찬양을 올려드리는 저와 우리 모두의 삶이기를 축복합니다. 저는 지난 팔 년 동안 우리 경산중앙교회를 섬기면서 가장 행복하고 복된 시간을 보냈던 것 같습니다. 사랑하고 존경하는 우리 목사님께 정말 목회의 본질이 무엇인지 배울 수 있었고요. 또 사역자로서 갖추어야 할 모든 무기들을 하나하나 장착할 수가 있었습니다. 또 아껴주시고 기도해주신 성도님들과 소중한 추억들도 만들 수가 있었고요. 사실은 제가 십칠 년 전 처음 사역을 시작하면서 전혀 길이 보이지가 않았습니다. 신대원에 입학하고 생각지도 않게 첫 사역을 시작했던 교회는 재정사고로 분란이 있던 교회였습니다. 제가 교회를 부임하고 두 달이 지나서 이제 상황을 알게 되었는데 이미 성도들이 많이 떠나셨고 삼분의 일 가까이, 절반 가까이 교회를 그렇게 옮기고 있는 상황이었습니다. 또 목사 안수를 받고서 첫 전임 사역을 시작할 때는 그 교회에서도 담임 목사님과 장로님들과의 분쟁이 생기면서 목사님이 사임하시고 교회를 떠나셨습니다. 칠 개월 동안 제가 전면에서 주일 예배도 또 새벽 예배도 심방도 모든 장례도 감당해야 됐던 시간들도 있었습니다. 정말 잘 배우고 싶었거든요. 정말 좋은 공동체에서 제대로 훈련받고 좋은 목회자가 되고 싶었거든요. 근데 처음부터 재정사고가 웬 말입니까? 목사가 되고서도 그 사역지에서 담임 목사님이 떠나시는 것이 무슨 말입니까? 근데 시간이 지나고 보니, 근데 시간이 지나서 보니 하나님의 뜻이 무엇이었을까요? 버티는 훈련을 시키셨던 것 같습니다. 순종하는 훈련을 시키셨던 것이죠. 이 모든 상황 속에서 하나님을 신뢰하며 바라보는 법을 배우게 하셨던 것입니다. 할렐루야! 뿐만 아니라 결국에는 지난 팔 년 동안, 지난 팔 년 동안 우리 경산중앙교회에서 가장 잘 훈련받게 하시고 가장 잘 준비되게 하시며 귀한 목사님과 우리 성도님들을 만나게 하신 것이죠. 할렐루야! 오늘 우리의 삶 속에서도 이런 하나님을 경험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다 기억하시고 역전시키시는 하나님, 갚으시는 그 하나님, 일으키시고 회복시키시는 하나님, 그 하나님을 경험하고 찬양하는 저와 성도님들의 삶이기를 축복합니다. 말씀을 마무리하겠습니다. 오늘 다윗이 찬양하며 고백하는 하나님은 어떤 분이십니까? 첫 번째는요, 건지시는 하나님이시죠. 두 번째는요, 들으시는 하나님이시죠. 세 번째는요, 갚으시며 역전시키시는 하나님이시죠. 오늘 우리의 삶에는 어떤 찬양의 고백이 있으십니까? 깊어져가는 가을날 어떤 노래가 우리 마음에 떠오르십니까? 오래전에 불렀던 세상 노래, 가요, 즐겨 불렀던 노래들이 아니라 하나님을 향한 진실한 찬양과 고백이 우리 마음속에 있어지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삶 속에 함께 하시고 역사하시는 그 하나님, 그 하나님을 생생히 만나면서 진실한 찬양을 올려드리는 저와 우리 모두의 삶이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